디지털 창작 도구의 이해와 활용 수강생 여러분, 저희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과 1학기 동안 함께 수업하게 되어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디지털 창작 도구의 이해와 활용 수업의 한 학기 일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창작 도구의 이해와 활용 수업은 디지털 창작 도구를 배워 프로젝트에 활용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번 학기 여러분들이 수강하시는 디지털 창작 도구의 이해와 활용 수업에서는 디지털 사진 편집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인 포토샵과 국제적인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캠타시아, 그리고 Audacity Sound Editing, Freak Audio Converter 등과 같은 사운드 편집과 변환 프로그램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디지털 창작 도구의 이해와 활용 수업에서 총 2개의 프로젝트 과제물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과제는 포스터 디자인이고 두 번째 과제는 홍보 또는 공익광고 영상 제작입니다. 이 두 가지 프로젝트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로 포토샵과 캠타시아를 사용하여 작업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그래픽적 표현을 위해 개인적으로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을 함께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이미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함께 사용하셔도 됩니다. 소수의 학생들을 제외하고 이 수업을 수강하시는 학생들 대부분이 디자인 비전공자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포토샵 프로그램을 배운 적이 없거나 아주 기초적인 것만 알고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러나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 수업을 통해 여러분들은 포토샵의 기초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배우게 될 것이고 한 학기가 끝날 때쯤이면 자유롭게 포토샵을 다룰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면서 저희 강의를 잘 따라와 준다는 전제 조건에서 가능할 것입니다.
캠타시아는 미국에서 만든 프로그램으로 컴퓨터 화면 촬영 또는 노트북 내장 카메라를 사용하여 촬영하고 녹음할 수 있는 레코더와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캠타시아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캠타시아는 매우 간편하게 동영상 편집을 도와주기 때문에 전문가가 아니어도 일반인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세계적으로 기업, 학교, 개인들에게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부분은 수업 시간에 배우게 되실 포토샵 기능들입니다. 이번 학기 중 초반에는 일방향 사이버 강의로 진행되고 학교 등교가 가능해지면 서로 얼굴을 마주하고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의 오프라인 강의가 가능하기 때문에 포토샵의 진도가 약간의 차이가 날 수 있음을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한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 부분들은 여러분들의 수업에 대한 이해와 속도를 맞춰 조절될 것입니다. 그리고 짧은 수업 시간으로 인해 미처 다 배우지 못하신 포토샵은 여러분들의 학습에 도움을 주기 위해 개설한 저희 Professor Grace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예습도 할 수 있고 복습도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알아야 할 포토샵의 기능들을 설명한 영상들이 이미 업로드되었고 앞으로도 계속하여 포토샵 학습을 위한 영상이 업로드 될 것이니 여러분의 학습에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첫 번째 과제인 포스터 디자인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스터의 주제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전국에서 실시되는 다양한 지역 행사를 원칙으로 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어떤 지역 행사들이 우리나라에서 정기적으로 또는 비정기적으로 개최되는지 조사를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스터의 필수 요소는 제목, 장소, 일시, 주최기관 로고, 협찬사 로고 등입니다. 여러분의 포스터 디자인에는 필수 요소들이 반드시 포함되어야만 합니다. 로고는 일러스트레이터를 사용할 줄 아시는 분들은 직접 작업해서 사용하시고 일러스트레이터를 사용할 수 없는 분들은 고해상도 로고를 다운로드 받아 포토샵에서 수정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주제로 포스터를 디자인할 것인지 어느 정도 결정이 되었다면 필요한 사진자료 조사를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포스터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 1000픽셀 이상의 고해상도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만약 여러분이 정한 주제를 위한 고해상도 이미지를 찾을 수 없다면 고해상도 이미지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주제로 변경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제를 정하시면 이번 달 동안 진행하게 될 사이버 캠퍼스를 통한 유튜브 강의가 끝나면 교시별로 남는 시간 동안 사이버 캠퍼스 플랫폼을 통해 1대1로 주제에 대해 서로 토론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토론을 통해 여러분들은 3주까지 주제를 정하고 주제를 디자인하는 데 필요한 사진 자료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바와 같이 이번 학기 우리 수업은 3시간 수업이고 수강생이 40명입니다. 짧은 수업 시간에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하루에 40명을 커버하기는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개인 지도는 하루에 20명씩 출석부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2주차의 출석부 상으로 1번부터 20번 학생들과 포스터 주제에 대한 개인 지도를 하고 3주차에 출석부상으로 21번부터 40번 학생들과 포스터 주제에 대한 개인 지도를 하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에게 이메일로 보내드린 한 학기 일정표를 잘 보시고 본인이 개인 지도를 받을 수 있는 일정을 체크하면서 과제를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달에 오프라인 수업으로 전환되면 수업 시간에 개인별로 여러분들의 작업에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주제가 정해지고 필요한 자료가 다 모아졌다면 4주차부터 5주차까지 2주에 걸쳐 여러분들은 포토샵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여러분이 정한 동일한 주제에 맞춰 서로 다른 컨셉과 이미지의 포스터를 3개 디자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포스터를 3개 해오면 6주차부터 7주차까지 2주에 걸쳐 여러분이 해온 3개의 포스터 중 가장 잘한 하나를 서로 상의하에 선정해 드리겠습니다. 선정된 포스터에서 고쳐야 할 부분을 수정해서 포스터 디자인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포스터 디자인이 완성되면 칼라로 출력한 후 검정색 폼보드에 3M 스프레이 풀로 부착하여 중간고사 기간인 8주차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출한 폼보드 작품은 학과 내 중간과제 공모전에 일괄 제출할 계획입니다. 여러분의 작품은 공모전과 전시가 끝나면 학과 사무실이나 전공교실에서 찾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8주차 중간고사 때 추가로 제출해야 하는 것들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폼보드에 부착한 작품은 학과 제출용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본인 이름 밑에 짝대기 poster.psd라고 저장한 포토샵 원본 작업 파일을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추후에 디지털 창작 도구의 이해와 활용 단톡방을 통해 여러분이 과제 파일을 제출할 수 있는 드랍박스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과제인 홍보 또는 공익광고 영상 디자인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길이는 최소 20초, 최대 30초짜리 영상으로 제작하셔야 합니다. 홍보 또는 공익광고 영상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 기본적으로 JPG, GIF, PNG 등 포토샵 이미지를 사용하시고 필요하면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한 그래픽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본인의 영상에 비디오를 추가하고 싶다면 촬영하여 추가하셔도 됩니다. 9주와 10주까지 홍보를 위한 광고 또는 공익 광고를 위한 주제를 선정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디자인의 주제가 결정되면 11주와 12주에 걸쳐 각자의 영상 디자인 주제를 기준으로 컨셉을 설정하고 필요한 자료를 준비하시고 이메일로 제공해드린 PDF 스토리보드 문서를 출력해 스토리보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13주차부터 15주차 전날까지 3주에 걸쳐 사진, 일러스트레이터 그래픽, 사운드, 비디오를 가지고 영상 디자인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완성된 MP4 영상은 기말고사인 15주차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출한 홍보 또는 공익광고를 위한 영상 디자인 작품은 포스터와 마찬가지로 학과 내 기말과제 공모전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학과 공모전은 소정의 장학금도 제공됩니다. 우리 수업을 통해 공모전 수상 경력도 쌓으시고 장학금도 받을 수 있도록 좋은 작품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15주차 기말고사 때 제출해야 하는 파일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저에게 캠타시아 원본 작업 파일을 제출할 필요가 없고 본인 이름 밑에 짝대기 홍보.mp4 또는 본인 이름 밑에 짝대기 02.mp4라고 저장하여 최종 출력한 영상 파일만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이때도 디지털 창작 도구의 이해와 활용 단톡방을 통해 여러분이 과제 파일을 제출할 수 있는 드랍박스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과제의 제출 요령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포스터 크기는 해상도 150 dpi의 A3입니다. 칼라로 인쇄한 A3 크기의 포스터는 5T 두께의 폼보드에 부착하셔야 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지정된 폼 보드 사이즈에 맞춰 포스터 디자인을 위한 폼 보드를 작업하시고 뒷면에 강좌명, 과제명, 이름, 학번이 적힌 라벨을 부착하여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영상 디자인에 대한 필수 옵션입니다. 영상 출력 포맷은 MP4, 영상 크기는 1080 HD급으로 1920 곱하기 1080 사이즈입니다. 칼라 모드는 NTSC, 출력 quality는 70%, frame rate는 30fps, byte rate는 320kb입니다. 두 번째 과제는 9주차부터 시작되므로 더 자세한 내용은 강의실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번 학기의 프로젝트 과제를 진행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과제는 컴퓨터를 사용하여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작업 파일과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를 담을 수 있는 USB 메모리 스틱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USB를 사지 않고 매번 예제 파일들을 이메일에서 다운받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는 매우 번거롭습니다. 따라서 꼭 USB 메모리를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이디어 스케치북은 여러분의 아이디어와 디자인 processing을 스케치하고 기록하거나 또는 중요한 내용을 메모하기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아이디어 스케치북은 집에 있는 노트를 활용하셔도 됩니다. 블랙 foam board, 3M 스프레이 풀, 칼, 자는 폼 보드 작업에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이번 학기 동안 우리는 고품질의 사진과 사운드, 영상, 브러쉬가 필요합니다.
pinterest.co.kr과 unsplash.com은 저작권 없이 무료 고품질 사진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brushes.com은 무료 포토샵 브러쉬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이고 videez.com은 무료 비디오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bensound.com은 무료 사운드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또는 유튜브에서 저작권 free sound를 검색하셔서 원하는 사운드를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이번 학기 우리 수업 시간의 준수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작업한 파일은 반드시 백업을 받아놓아 데이터의 유실을 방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 학기마다 거의 예외 없이 빈번히 발생하는 일 중에 하나가 바로 한 학기 동안 열심히 작업했던 파일이 담긴 USB를 잃어버리거나 또는 사용하는 컴퓨터가 망가져 유실되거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잃어버리는 이런 불상사는 주로 과제를 복구할 시간이 부족한 과제 제출 바로 전주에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작업한 가장 최근 파일을 반드시 본인의 컴퓨터뿐만 아니라 USB, 이메일, 클라우드, N드라이브 등을 사용하여 백업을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둘째, 지각과 결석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 수업은 중간과제 40%, 기말과제 40%, 출석 20%로 성적이 산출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작품을 제출하여도 지각과 결석을 자주 하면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수한 과제와 완벽한 출석이 병행된다면 여러분은 목표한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수업은 3학점짜리 3시간 수업이라 매시간 결석할 때마다 1점 가까이, 하루 3시간 결석할 때마다 약 2.5점씩 마이너스 됩니다. 따라서 천재지변을 제외하고는 지각과 결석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이 부득이하게 몸이 아파서 지각 또는 결석을 하게 되는 경우 2회에 한하여 병원 진단서를 제출하시면 출석으로 인정해드리며 학교 내 공적 일정이나 예비군 훈련의 경우 관련 서류를 제출하시면 출석으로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성실한 출석을 통해 꼭 본인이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되길 바랍니다. 셋째, 여러분들 대부분이 디자인 비전공자이기 때문에 전공자들보다 더 집중해서 수업을 들어야 따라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업 시간 중에는 휴대폰을 끄거나 가방 속에 넣어두고 수업과 무관한 메신저 및 SNS 행위를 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과제는 반드시 정해진 기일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강의실을 떠날 때는 본인의 쓰레기를 치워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 컴퓨터 랩을 항상 깨끗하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지털 창작 도구의 이해와 활용 수업에 필요한 파일들은 여러분에게 이미 이메일을 통해 보내드렸습니다. 혹시 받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단톡방에 메시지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3월 16일 12시에 시작한 1교시 수업 대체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남은 시간은 사이버 캠퍼스를 통한 질문과 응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이 시간을 적극 활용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2교시 수업 대체 영상은 2교시가 시작되는 1시에, 3교시 수업 대체 영상은 3교시가 시작되는 2시에 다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각 교시별 50분 수업 중 수업 대체 영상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은 질의응답과 과제 주제 선정을 위한 개인지도 시간으로 할애할 계획입니다. 사이버 강의 기간 동안에 포토샵 강좌 일부가 진행될 예정이니 집중하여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1시에 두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